아, 말씀도 잘하고 반갑습니다. 차승원 씨.
네, 안녕하세요. 차승원입니다.
네, 소개해 주시죠.
네.
요즘 잘 지내셨죠?
예, 잘 지냈습니다. 통화했잖아요.
예.
예. 발표해도 됩니까? 예. 아, 자, 오늘 그럼 남우주연상 주인공 일단 발표 전에 후보자들 만나보겠습니다. 화면 주십시오. 제십육 회 춘사 대상 영화제 남우주연상 후보입니다. 추격자의 김윤석, 추격자의 하정우, 마지막 선물의 신현준, 두 번째 사랑의 하정우, 강철중의 설경구, 마지막입니다. 마이 뉴 파트너의 안성기 선배님. 자, 남우주연상을 발표하겠습니다. 제십육 회 이천 춘사 대상 영화제 남우주연상 공동수상입니다. 추격자의 김윤석, 추격자의 하정우.
네.
축하드립니다.
네, 두 분.
네.
아, 우리 섬뜩한 연기로 우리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은 추격자의 김윤석, 하정우 군입니다.
네. 어, 정말 영화를 보면서도 예, 실제 같다는 생각으로 어, 영화를 봤는데요. 추격자의 김윤석, 하정우님께서 제십육 회 춘사 대상 영화제 남우주연상을 수상을 하셨습니다. 와. <laughs>
네, 트로피가 아주 점점 더 멋있고 무거워지고 있습니다.
높아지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네. 네.
네, 두 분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서로 먼저.
차승원 씨 수고하셨어요.
네, 어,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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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습니다. 어, 또 이렇게 김윤석 선배님과 함께 수상하게 되어서 더더욱 더 기쁜 것 같고요. 예, 어, 오랫동안 함께 촬영하고 후반 작업하고 홍, 개봉하기까지 같이 함께했던 추격자 팀들과 이 기쁨을 나누고 싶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에, 저 역시 혹시 저 혼자 수상하면 어떻게 하나 싶었는데 하정우 씨랑 함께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요. 어, 추격자 정말 농사를 잘 지어서 이렇게 수확이 큰가 봅니다. 너무 어, 저한테는 행운이고 감사드리고, 특별히 이 상은 어, 얼마 전에 하늘나라로 가신 제 은사님이신 사랑하는 홍성모 선생님께 이 상을 바칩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
남우주연상의 영화 추격자 김윤석, 하정우님께서 수상을 하셨습니다.
축하합니다. 아이고, 멋진 두 분 축하드리겠습니다.
네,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아.